자, 얘들아, 수업하자. 다들 자리에 앉아. 자, 모니터를 보거라. 복숭아를 먹는 사람은 어디 있을까요? 아, 어렵다. 누가 복숭아를 먹은 거지? 긍정인가? 긍순이? 긍정아기? 아, 헷갈려. 저요, 저요. 복숭아를 먹고 우주로 순간이동했어요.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복숭아 맛있다, 얌얌. 자, 얘들아, 쉬는 시간이다. 3시간 동안 쉬는 시간이니까 이따 수업 시간에 보자. 콜. <coughs> 에치. 헉, 뭐야, 정이야. 너 왜 기침해? 너 설마. <coughs> 아니야, 어제 창문 열고 잠들었더니 <coughs> 추워서 감기 들린 것 같아.
야, 그럼 학교 나오지 말고 병원에 가지 그랬어. 왜 무섭게 기침을 하고 그래?
야, 박민철, 말이 심하다. 정이가 아픈데 걱정해줘야지. 말을 왜 그렇게 하니? 정이야, 괜찮아? 너무 아프면 조퇴하고 병원 가봐. 아니면 양호실 같이 갈래? <clears throat> 고마워, 수정아. 나 조퇴해야 할 것 같아. 너무 아파서 병원 가야 할 것 같아.
어디가 아파서 왔나요?
어제 창문 열고 잠들었더니 계속 기침하고 춥고 열나고 몸도 으슬으슬 떨려요.
저런, 어디 아 해보세요.
아...
이런, 목이 엄청 부어있네요. 면역력이 약해져서 세균 감염이 된 거예요. 약이랑 주사 처방해 줄 테니 경과 보고 일주일 뒤에 다시 오세요.
여기로 따라오세요. 주사실에서 주사 놔드릴게요. 어, 여보세요. 응, 이따 점심에? 그래, 콜. 돈 모아서 김천 가자. 나 언제 끝나냐고? 아, 몰라. 귀찮아. 자, 팔 걷어보세요. 팔에 주사 놔드릴게요.
통화하면서 건성건성 주사 놔주네. 아이, 아파. 왜 이렇게 주사가 아파요?
응? 주사 아팠어요? 미안, 미안. 자, 여기 손으로 꾹 누르고 가세요. 카운터 가서 계산하고 가세요.
엄마 나왔어. 너무 아파서 조퇴하고 병원 다녀왔어.
어머, 우리 정이 어디가 아파. 엄마가 죽 끓여줘야겠다. 뽀로로 사탕 넣고 초코파이 넣고 개껌도 넣고 휘휘 저어서 짠! 특 전복죽 완성. 자, 정이야, 어서 먹어봐. 많이 먹고 아프지 마렴.
후루룩 후루룩. 고마워, 엄마. 팔에 주사도 맞고 왔어. 죽 다 먹고 약 먹어야겠다. 어, 엄마, 엄마, 나 몸이 이상해.
어머, 정이야, 왜 이렇게 몸을 바들바들 떨어? 식은땀까지 나네. 어서 응급실 가보자. 혹시 최근에 주사 맞으셨나요? 팔 속에 주사 바늘 조각이 박혀 있었어요. 이것 때문에 몸에 열이 오르고 마비까지 오고 있었네요.
우리 딸 주사 놔준 간호사가 누구야? 당장 나와! 네?
무슨 일이세요, 어머님?
당신이야? 당신이 놔준 주사가 우리 딸 팔에 박혀가지고 우리 딸이 마비까지 오고 응급실까지 실려갔어. 내가 이 병원 고소할 거야. 네? 어머님 죄송합니다. 제 불찰이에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하면 다야? 우리 딸이 죽게 생겼는데 죄송하면 다냐고. 당신 법정에서 보자고.
유간호사, 당신 때문에 우리 병원 문 닫게 생겼잖아요. 당신한테 손해배상 청구할 테니 그렇게 아세요.
으아, 어떡해. 내 평생 번 돈보다 벌금이 더 나오게 생겼다. 으아.